안녕하세요 여러분, 접니다. 조명 때문에 <laughs> 안 보이나? 오늘은 엄마랑 밖에 나가서 스시를 먹기로 했어요. 그래서 나가는 김에 겟레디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 제 스킨케어도 많이 궁금해해주셔서 오늘은 스킨케어 담아볼게요. 요즘 제 피부가 굉장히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헤드팩은 한 5분 정도 해주는데 이거 스킨푸드 에이콘 포어 펩타이드 패드 이거거든요. 패드들이 이렇게 다 반을 갈라서 쓰는 아이들이잖아요. 근데 이게 가끔 정확히 반으로 안 갈리고 한쪽 면이 얇게 갈릴 때가 있거든요. 꾸준히 잘 쓰고 있고 리필도 바꿔서 쓰고 있는 이거입니다. 리얼베리어 시카릴리프 페이드인 세럼 진짜 좋아서 꼭 발라줍니다. 이거 쓰고 진짜 많이 피부가 좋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저는 진정 앰플을 한 번 더 바르는데요. 이거 다 썼는데 보여드릴게요. 라운드랩 소나무 진정 시카 앰플. 스포이드로 안 나올 정도로 다 써가지고 탈탈 털었어야 되거든요. 세 통 비운 것 같아요, 여태까지. 진정이 너무 잘 돼가지고 좋아하는 앰플입니다. 웜한 아이를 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지금 매직을 했거든요, 얼마 전에. 그래서 제가 원래 레드기가 있었는데 머리에 그게 거의 다 빠지고 지금 브라운기로 됐어요. 저는 브라운기 있는 머리카락을 별로 안 좋아해서 구릿빛이 도는 거래요, 지금. 그런 머리카락 색을 별로 안 좋아해서 이번 주에 톤 다운을 하려고요. 염색은 그 색이 남아있을 땐 너무 예쁜데 색이 빠지는 게 너무 짜증나요. 크림은 오랜만에 토리든 크림. 이렇게 앰플 2개 바르고 적당한 크림으로 마무리하는 게 아침에 해주고 있는 스킨케어인 것 같아요. 반짝반짝 해줬죠? 제가 이거 우리님 영상 보고 샀거든요. 이걸로 베이스 하고 나면 베이스에서 광이 많이 난다 하셔가지고 저도 사서 써보고 있는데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엄청 막 광이 엄청 막 미친 듯이 나는 건 아닌데 은은하게 광이 나고 여기 SPF 지수도 있고 그리고 저처럼 화사한 베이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핑크톤으로 화사하게 tone up 시켜주는 게 좋은데 그렇게 딱 예쁘게 화사하게 tone up을 시켜주더라고요. 근데 이거 양 조절을 진짜 잘해야 돼요. 너무 많이 발랐더니 제형이 조금 뭉치고 너무 많이 바르면 안 돼요. 제가 오랜만에 고렴이 파운데이션을 사봤어요. 이 파운데이션을 산 이유가 사실은 <laughs> 틱톡을 봤는데 이거를 외국인 인플루언서가 엄청 진짜 미친 듯이 예쁘게 발리는 거예요. 그래서 와, 처음으로 진짜 오랜만에 고렴이 파운데이션 사고 싶다 해가지고 구매한 게 이거거든요. 로라메르시에 웨이트리스 퍼펙팅 파운데이션. 저는 실크. 얘도 호수가 가장 밝은 게 실크여가지고 구매했는데 그렇게 밝지 않은 거예요, 제가 발라보니까. 얘를 한 두 펌핑 이 정도 컬러인데 그렇게 밝지 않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거 안 밝다고 막 궁시렁 댔더니 제 인스타에서 이걸 추천해주셨어요. 꾸셀 리퀴드 파운데이션 제일 밝은 호수 있잖아요. 얘를 한 펌핑 정도 이렇게 섞어서 발라주면 딱이더라고요. 저는 사실 파운데이션을 섞어서 바르는 거를 선호하지 않거든요. 내가 그 파운데이션 진짜 좋아가지고 산 건데 단독으로 쓰고 싶다는 그런 욕심이 커가지고 섞어서 바르는 걸 안 좋아하는데 얘는 진짜 비싸고 아까우니까 밝은 파운데이션을 구매해서 같이 쓰고 있는데 나쁘지 않아요. 근데 그 릴스 틱톡만큼 막 미친 막 진짜 가볍게 발리고 예쁘게 발리긴 하는데 그 릴스가 더 예쁘게 발리는 것 같아요. 인플루언서분이 더 잘 바르셔요. 그 인플루언서분 때문에 이 메이크업 브러쉬도 산 건데 화장품 궁금한 거는 진짜 못 참아가지고 궁금하면 거의 사거든요. 이렇게 진짜 가볍고 얇은 파운데이션이거든요. 혹시 그 릴스 보신 분 있으실라나? 이 파운데이션 나오는 릴스? 진짜 대박으로 미끄러지듯이 팍팍팍 이렇게 발리거든요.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 저한테. 커버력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커버력은 좀 약해요. 요렇게. 근데 나쁘지 않죠? 파우더 처리도 가볍게 해주겠습니다. 여러분은 새해 잘 보내고 계신가요? 한 살 더 먹은 느낌이 나시나요? 뭔 질문이 이래, 그죠? 여러분은 요즘 나이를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하세요? 저는 너무 헷갈려가지고 몇 년생이다 라고 말하거든요. 나이를 말하기가 헷갈려서. 그리고 이제 제가 나이가 나이인지라 친구들이 한 명씩 결혼을 준비하고 있어요. 아, 근데 진짜 큰일 난 게 7월 달쯤에 제 친구, 정말 친한 친구, 초딩 때부터 친구였던 친구가 결혼을 하거든요. 근데 축사를 저한테 맡겼어요. 혼자, 단독으로. 누구랑 같이 하는 것도 아니고. 어떡하죠, 여러분? <laughs> 저는 벌써 그거 작성하는 상상으로도 눈물을 몇 방울 흘렸거든요. 제가 완전 감성적이고 감정에 엄청 휘말리는 사람이어가지고 진짜 냉소적이어 보인다고 말을 많이 듣거든요. 저 이런 말도 들어봤어요. 찔러도 눈물 안 나올 것 같이 생겼는데 왜 이렇게 <laughs> 잘 울고 그러냐고. 당연히 울 것 같은데 그거 축사하면서 울면 안 되고. 그거 아세요? 발표나 그런 거 할 때도 내 떨리는 목소리를 티내고 싶지 않은 거? 들키고 싶지 않은 거? 근데 분명히 떨릴 거고 목소리 너무 떨릴 거고 마이크도 주실 텐데 당연히 마이크에서 내 목소리가 떨리는 목소리가 나가는 게 너무 싫을 것 같고 근데 또 친구의 부탁이니까 저 너무 친한 친구니까 당연히 해야 되는데 아, 무섭네요 벌써. 축사 해보신 분 있나요? 팁 좀 알려주세요. 저는 근데 태어나서 청심환 먹어본 적 한 번도 없거든요. 제가 많이 떨리긴 하는데 떨리는 게 많이 티가 안 나요. 섀도우 오늘 신상입니다. 제가 궁금해서 구매를 했고요. 클리오 프로아이 팔레트 에어 08 라떼는 선임. 조금 밝기를 낮췄어요. 약간 밝아 보여서. 펄이 콕콕 박혀있어서 베이스로 쓰면 예쁘더라고요. 그 친구가 아무래도 초딩 때부터 친구이다 보니 그 결혼식장에 꽤 아는 사람이 있을 거고 그리고 부모님도 꽤 잘 몇 번 뵌 적이 있고 저를 초딩 때부터 보셨던 부모님이기 때문에 부모님 앞에서도 떨릴 것 같은데 제가 아마 썸네일에 결혼식 땡땡 이렇게 쓸 것 같은데 아쉽게도 제 결혼은 아닙니다. 아직. 결혼은 뭐 혼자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컬러 사용해줄게요. 작년 말부터 조금씩 결혼식을 저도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결혼에 대한 엄청난 로망 있으세요? 전 딱히 없는데 그냥 나를 위한 결혼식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아직 생각이 없어요. 제 친구 중에 몇 명은 결혼식에 대한 로망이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그래서 벌써부터 준비하는 친구들도 많거든요. 저는 생각이 없어요. 이게 다 채도가 비슷해가지고 컬러를 쌓아도 많이 쌓은 느낌보다는 살짝살짝씩만 달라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컬러로 음영 조금 더 줄게요. 또 이런 게 취향이신 분들도 있잖아요. 약간 은은하게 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뭐 은은한 게 땡길 때도 있고 딥한 게 땡길 때도 있어서 제가 이런 약간 살구빛 애들, 살구 브라운빛 애들을 은근 잘 쓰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거든요. 라벤더도 구매를 했는데 그건 쇼츠로 보여드렸고 이 컬러로 끝쪽이랑 삼각존까지 음영 줄게요. 약간 여기가 어두워져가지고 좀 밝은 컬러로 다시 밝혀줄게요. 뽀용한 베이지 느낌 하고 싶거든요. 오, 좋아요. 라인을 살짝 늘려주면서 살짝만 올려서 그릴게요. 요즘 제가 얼태기거든요. 얼태기일 땐 어떻게 해야 되냐면 병원을 가야 됩니다. <laughs> 새해를 맞아 병원에서 오늘 라인 근데 잘 그려졌는데요? 이쪽은? 이쪽은 항상 잘 그려져요. 얼태기니까 뭘 해도 약간 마음에 안 들어 지금. 얼굴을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얼굴이 그냥 마음에 안 드는 거야? I don't know. 짤뚱하게 그렸어요. 제가 갑자기 삐아 팔레트에 빠져가지고 이것도 구매했거든요. 이 컬러 두 가지 섞어가지고 라인 풀어줄게요. 유튜브에서 이 삐아 팔레트들을 봤는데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샀어요. 눈에 붉은기를 내주고 싶어서 좀 트임을 붉게 해줄 건데 이거 진짜 좋아요, 여러분. 투쿠포스쿠 아트클래스 스머징 트임 라이너 1호를 쓸게요, 오늘은. 헤이즈? 이 제품인데 와, 트임 컬러도 컬러인데 여기 뒤에 보시면 이렇게 브러쉬가 있어요. 대박이죠? 이게 진짜 꿀템! 은근히 편해요. 아주 마음에 들었어. 뒤쪽에 트임을 해줄게요. 앞쪽에도 살짝 해줬습니다. 브러쉬로 살짝 이렇게 스머징을 해주면 훨씬 자연스러워요. 애교살 채웠고 노베보 살몬 베이지 써주겠습니다. 이런 컬러입니다. 이렇게 애교살 밝히기 좋아요.
이번에 뮤드에서 새로운 뮤트 브라운 마스카라가 나왔거든요. 얘가 굉장히 자연스러운 애쉬빛이 돌아가지고 예쁘고 되게 오묘한 속눈썹을 연출할 수 있어요. 얘를 바르니까 딱 daily하게 예쁘게 속눈썹이 연출되더라고요. 이런 느낌이에요. 치간칫솔 같은 브러쉬 타입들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좀 바르기 답답해서 오히려 좀 섬세하고 디테일하게 요즘 잘 쓰고 있어요. 아이라인 괜찮다. 아이라인 뭐야 오늘. 여기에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글로우의 글리터 써주겠습니다. 얘는 플레저라는 컬러입니다. 이게 은근히 chunky해가지고 발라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속눈썹 바짝. 약간 옐로우빛이 많이 도는 컬러여서 오늘이랑 잘 어울려요. 쉐딩. 제가 가끔 여기 경계 푸는 걸 까먹어가지고 동생이랑 저번에 놀러 갔는데 여기 경계를 안 풀어서 동생이 다람쥐 모양의 주름이 나와 있는 것 같다고 했거든요. 아 맞다. 제 여동생이 자취하러 나갔거든요. 그래서 집이 아주 조용해요. 제 여동생이 좀 시끄러운 타입이고 저는 별로 말이 많지 않은 타입이어서 근데 이게 좀 안 좋은 게 제 여동생이 좀 시끌시끌하고 저 여동생은 굉장히 부모님이랑 말도 많이 하는데 저는 그렇게 말 많이 하는 타입이 아니어가지고 좋았다. 여튼 저는 말 많이 안 하는 타입인데 말하던 사람이 없어지니까 자꾸 저를 찾아서 말을 하라고 하는 거죠. 얘기를 하라고. 좀 원래 그랬던 사람이 아니니까 <laughs> 요즘 좀 많이 심심해하시더라고요, 아빠가. 블러셔도 신상입니다. 이오브 믹스매치 치크 팔레트 035 로즈가든. 컬러 이름이 로즈인데 저한테는 좀 생각보다 얼굴에 발색했을 때 핑크기가 많이 돌더라고요. 가장 웜해 보이는 밝은 이 컬러 써줄게요. 오, 이 컬러는 예쁘네요. 볼을 되게 blurry하게 만들어줘요. 철 커버를 싹 해주는 느낌? 제가 요즘 코끝에 이렇게 블러셔를 해주거든요. 코끝에 해줘도 너무 예뻐요. 근데 저는 요즘에 약간 광도는 치크들이 예뻐가지고 이것도 유튜브를 보다가 구매를 한 건데 어퓨 과즙팡 워터 블러셔 무념, 무상, 무악. 아, 어퓨가 예전에는 진짜 오프라인 매장도 있었고 진짜 좋았는데 요즘에는 쿠팡에서 살 수 있어요. 얘를 발라가지고 손등에 살짝 양 조절을 해서 광을 입혀줍니다. 이렇게 따스한 광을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아, 너무 예뻐요 이거. 얘는 아이보리 템팅이라는 컬러라고 합니다. 약간 옐로우빛이 도는 애예요. 얘는 엄하지 않고 좀 자연스러워가지고 데일리로 쓰기 괜찮아요. 이렇게 광나게 좀 많이 바르는 편. 오! 여러분, 립은 스타일링을 맞추고 발라볼까요? 비니가 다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이런 플리스 입었습니다. 포트퍼센트에서 신상 립 펜슬이 나왔는데 오늘 컬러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salmon 베이지 컬러? 얘가 엄청 붉지도 않고 그레이톤의 베이지빛이 아니라 진짜 딱 그 salmon기가 살짝 섞인 그런 여리여리한 베이지여서 웜 톤 분들이 자연스럽게 립 확장하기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진하지 않아요. 아우, 이 플리스 되게 오랜만에 입었는데 되게 덥다. 저는 솔직히 입꼬리까지 이렇게 높게 터치 안 하거든요. 입꼬리가 조금 올라가 있어서 너무 높게 하면 진짜 조커 같더라고요. 좀 재수없어 보일 수도 있는데 이거 인스타 보다가 홀린 듯이 구매를 했거든요. 에미유 틴트인데 솔티드 베이지? 이런 컬러예요. 되게 주황기 도는 베이지 컬러인데 베이스로 쓰면 예쁠 것 같아서 오늘 쓰겠습니다. 예쁘죠? 제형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안쪽에 제가 요즘 잘 쓰는 브라운 틴트 발라줄게요. 얘는 비디비치의 폴링 브라운 컬러이거든요. 이 비디비치의 틴트가 진짜 예쁩니다. 광이 살짝 나는 이 발색이 너무 예쁘거든요. 와, 약간 레드 브라운빛? 제가 베이스로 발라놨던 이 오렌지빛이 제가 그냥 바르면 좀 얼굴에서 뜨는 편인데 이렇게 발라주면 안 뜨고 예쁘게 바를 수 있어요. 약간 더 볼에서 광이 났으면 좋겠거든요. 핀스의 라이트가 치크 발랐을 때 쓴 퍼프에 먹여가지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깔아줘요. 광이 더 나죠? 광이 더 예쁘게 나요, 이거를 깔아주면. 와! 요즘 치크에 이렇게 광 내는 게 유행이잖아요. 너무 예뻐. 이렇게 머리가 아주 약간 밝아있는 만큼 요즘 제가 계속 핑크 메이크업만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웜하게 메이크업을 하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눈은 약간 뽀용한 베이지처럼 했고 저는 입술이 이 조합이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예뻐요. 저에게 궁금한 거나 또 추천하고 싶은 댓글은 언제든 댓글로 달아주세요. 축사 어떻게 할지 아시는 분도 제발 달아주세요. 여러분, 제발. 그럼 여러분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